부등식 활용, 부등식 활용 부분 삼 단계 볼게요. 여섯 문제인데, 뭐, 아휴, 여섯 문제인데 보니까 그렇게 뭐 어렵진 않은데, 근데 이제 부등식 활용, 그러니까 활용 문제 자체가 어려운 친구들은 좀 어렵겠죠? 그래서 부등식 활용 부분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먼저 보시면, 어, 십의 자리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의 합이 십이. 문제를 먼저 봅니다. 자, 얘가 지금 간만에 또 이제 활용 문제가 나와서 활용 문제 푸실 때 여러분들은 지금 요 정도 난이도를 이제 혼자 공부한다 하시면 웬만큼 공부를 하는 친구겠지, 그치? 그렇긴 한데 <clears throat> 어쨌든 웬만큼 공부를 한다 하더라도 공부하는 방법이나 이런 게 조금 안 잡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활용 문제 같은 경우 우선 문제를 읽으시고요. 문제를 읽으실 때 너무 디테일한 부분들에 처음엔 집중하지 마시고 먼저 문제를 쫙 읽으신 다음에 아, 이게 어떤 걸 얘기하는 문제고 그냥 그 정도만 파악하셔도 돼요. 어떤 걸 문제, 이제 요구하는 문제구나, 뭐 이런 내용이구나. 지금 일 번 같은 경우는 십의 자리랑 일의 자리 숫자의 합이 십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으며 이 자연수를 뭐 이제 바꾼 수, 우리 바꾼 수는 여러 번 문제 풀었으니까 바꾼 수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크다고 합니다. 이제 아, 이 정도구나 하고 하시고 나서 첫 번째는 이제 문제를 읽고 문제 파악을 하신 다음에 문제 내용을 파악하시고, 이제 두 번째는 무엇을 구하는지, 무엇을 구하라고 하는지를 이제 하셔야 되고요. 이게 중등 부등식이기 때문에 미지수는 무조건 한 개거든요. x 하나만 잡으실 거기 때문에 부등식 활용에서는 대부분 다 구하라고 하는 걸 x라고 잡으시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조건들을 일일이 따지시는 거예요. 요게 훈련이 잘 돼 있는 친구들은 활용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조건을 이제 따지신 다음에 문제, 수학 문제에서는 절대로 쓸데없는 조건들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이제 문제에서 준 조, 조건들을 좀 이렇게 잘 다 따져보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연습이 좀 필요하세요. 자, 우선은 이제 문제를 읽었잖아, 그치? 그래서 처음 수를 구하시오 했으니까 처음 수를 구하려면은 지금 십의 자리 숫자랑 일의 자리 숫자 뭘 구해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합이 십이라는 걸 아니까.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뭐 십의 자리 숫자를 x라고 할게요. 그럼 일의 자리 숫자는 뭐가 되느냐? 아까 얘기했죠. 부등식에서는 그 중등 부등식이기 때문에 문자 두 개 안 돼요. 그래서 일의 자리 숫자 y라고 안 두시고 십이 마이너스 x라고 하시, 하시는 거예요. 십이 마이너스 x라고 하시고, 그 다음은 이제 조건을 보는 거지. 이제 조건들을 내가 이제 보고 있잖아, 그치? 자, 이 자연수의 십의 자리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의 바꾼 수는 그랬죠. 그리고 처음 수도 소개가 됐으니까 우선 처음 수 먼저 생각을 해보시면 십의 자리 숫자가 x니까 원래 수는 십 엑스 더하기 일의 자리 숫자 되겠죠. 그쵸? 십의 자리 숫자가 x면 실제 값은 십 엑스야. 여기다 일의 자리 숫자 십의, 십이 마이너스 x를 이제 더한 게 처음 수예요. 그쵸? 얘가 처음 수.
그리고 바꾼 수는 그랬잖아. 그치? 바꾼 수는 십의 자리 숫자가 십이 마이너스 x니까 십이 마이너스 x에다가 열 배 해주는 게 그 원래 값이겠죠? 그쵸? 십의 자리 숫자가 삼이면 삼십인 것처럼 원래 값이. 그래서 십의 자리 숫자가 십이 마이너스 x가 되고 일의 자리 숫자가 x가 되겠지. 그치? 바꾼 수는, 자, 바꾼 수는 여기까지 했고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두 배보다 얘가 크대요. <clears throat> 부등식은 문제에서 나온 대로 충실하게 부등호 방향 잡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얘가, 그러니까 바꾼 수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크다, 바꾼 수는 크다라고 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이렇게. 그래서 부등식 풀면 되시겠죠. 이건 부등식 푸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부등식을 푸시면 되시겠어요. 알겠어? 그래서 부등식을 짝짝짝 이제 풀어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풀, 멈추고 푸셔야 돼요. 풀고 나시면 나중에 풀었을 때 x가 이제 요 x는 이 분수가 나오더라고. 분수로 구분의 삼십이보다 작다가 나와요. 구분의 삼십이보다 작다. 그럼 구분의 삼십이면은 대략 삼과 구분의 어쩌고저쩌고잖아. 그지? 그죠? 삼 점 몇이란 말이지. 그치? 그럼 이 말은 뭐냐? 십에 대해 숫자가 삼 점 몇보다 작아야 되잖아. 그치? 근데 문제에서 어, x가 그러니까 삼, 삼 점 몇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리고 뭐라 그랬냐면은 x가 한 자릿수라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x가 한 자릿수고 일의 자리 숫자도 한 자릿수여야 되잖아. 그치? 그럼 합이 십이니까 만약에 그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가 삼도 되며 이도 되며 일도 되겠죠. 근데 십의 자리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의 합이 십이이기 때문에 십의 자리 숫자가 이가 되면은 일의 자리 숫자가 십이 돼버리고 십의 자리 숫자가 일이면 일의 자리 숫자가 십일이 되니까 이거밖에 안 돼. 십의 자리 숫자는 삼. 그래서 처음 수를 구하셨으니까 삼십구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이제 문제 푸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 이 번. 자, 여러분들이 이 번 같은 경우는 정가 원가 문제인데, 정가 원가 문제는 그냥 어려워하잖아요. 그쵸? 생소하니까, 그치? 자, 어쨌든 근데 여기 있는 물, 뭐 문제들이 다 이제 막 생소해도 어렵고 길어도 어렵고, 그죠? 퍼센트 나오면 어렵고 어차피 다 어렵기 때문에 어, 난 정가가 어려워 이런 생각 안 하시는 게 나아요. 뭐 원가가 모르겠고 정가 다 필요 없어요. 그죠? 자, 우리가 이제 원가 정가가 뭔지 모르느냐 이제 그런 문제지, 그치? 자, 선생님이 옷을 파는 사람인데 내가 시장에 나가가지고 티셔츠 하나를 만 원에 사왔어요. 그럼 내가 사온 만 원이 원가가 되는 거고요. 내가 가게를 하나 빌려가지고 월세도 내고 전기세도 내면서, 그리고 내가 시장, 선생님이 시장에 가가지고 발품도 팔고 내 시간도 내가면서 물건을 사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선생님이 어떤 이익을 남겨야겠죠. 그쵸? 그래서 선생님이 이만 원의 티셔츠를 팔았어요. 옷을 사와서. 그럼 이게 정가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익은 얼마가 되느냐? 이익이라고 하는 건 원가와 정가의 차이가 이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만 원의 이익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어떤 물건을 정가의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팔아서, 그러니까 우선 또 문제를 읽어요. 무슨 내용인가? 정가를 이제 할인해서 팔아가지고 어쨌든 할인해도 원가보다는 이익을 얻-, 얻고 싶다는 거죠. 그럼 이때 정가는 원가에 몇 퍼센트 이익을 붙여서 정해야 되는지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이런 문제야, 그치? 야, 정가에 몇 퍼센트 이익을 구해, 이제 정가를 잡을 때 원가에 몇 퍼센트 이익을 붙여야 돼. 이제 뭐 이런 거잖아, 그치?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건 뭐냐면 원가에다가, 원가에다가 그냥 편하게 할게요. 몇 퍼센트 이익을 붙여야, 붙여서 정가를 정해야 내가 오 퍼센트 이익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도 오 퍼센트 이상을, 어? 취할 수 있냐. 이제 뭐 이런 거잖아. 그치? 그죠? 정해? 어, 뭐 해? 정가. 그지? 뭐 그런 말이야. 그치? 자, 우선은 그래서 구하라고 하는 거에다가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걸 X로 두실 거잖아요? 그럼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 몇 퍼센트 이익일 거냐? 그거잖아. 그치? 원가에 몇 퍼센트 이익을 이제 붙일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어, 원가를 모르니까 우리가 원가를 또 그럼 다른 문자로 둬요. 어쩔 수 없어. 지금은 이제 원가를 다른 문자로 두시는데 이 원가 정가 문제에서 내가 만약에 원가를 다른 문자로 뒀다 하면은 그 아이는 그 계산 중에 다 없어져요. 없어지고 X만 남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은 어쩔 수 없이 원가를 우리가 뭐 A라고 할까요? 대문자 A라고 구분해서 할게요. 자, 원가에다가 내가 엑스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는 게 무슨 뜻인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엑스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는 건 선생님이 만약에 십 퍼센트 이익을 붙일 거야 라고 했어. 그럼 우리가 무식하게 원가가 A잖아? 아, 그럼 십 퍼센트 이익이니까 퍼센트는 백 분이야. 전체가 백이니까 백분의 십이라고 하면 되겠다. 이제 그러면 굉장히 이제 손해보는 거죠. 그쵸? 백분의 십이라고 하면은 십 퍼센트만 받고 팔겠다는 뜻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백분의 십이 아니라 백분의 백십이 돼야 돼요. 십 퍼센트 이익을 붙인다는, 그치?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 분자 있죠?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십 퍼센트 이익이라는 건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십 퍼센트 더 줘 이런 뜻이라고. 더 붙이겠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원가가 A일 때 엑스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잡기로 했잖아. 그치? 그러면 백분의 백 더하기 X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서 이걸로 정가를 잡은 거예요. 이걸로 정가를 잡은 거고, 그래서 정가에서 이게 정가인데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팔아. 그치? 그럼 삼십 퍼센트 할인도 또 생각해보자고. 삼십 퍼센트 할인해주겠다는 건 삼십 퍼센트 받고 팔겠다는 뜻이 아니잖아. 여러분들이 운동화를 사러 갔는데 막 십 퍼센트 할인 그랬어. 그럼 만 원짜리가 천 원이란 뜻이 아니잖아. 만 원짜리가 얼마란 뜻이야? 구천 원이란 뜻이에요. 십 퍼센트 할인해주겠다는 건. 즉 삼십 퍼센트 할인하겠다는 건요, 칠십 퍼센트 받고 팔겠다는 뜻이에요. 삼십 퍼센트 깎아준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요렇게 팔아서, 이렇게 팔아서 원가의 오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팔아서 원가보다 오 퍼센트 이익, 그러면 이상이니까 여기가, 그죠? 원가의 오 퍼센트보다 더 이상이어야겠죠. 그래서 원가의 오 퍼센트 이익이면 원가의 오 퍼센트 이익이면 오 퍼센트 더 붙여줘야겠죠? 원래 가격보다. 그죠? 요렇게 풀어야 돼요. 그러면 이걸 풀어주실 때 아까 선생님이 뭐라 했어? 원가를 문자를 잡아도 어차피 언젠가 사라진다 그랬죠? 어떻게 사라지느냐? 지금 좌변이 다 곱셈이야, 그치? 그럼 이거 한 덩이에요. 그죠? 이걸 우리가 항이라고 하죠? 얘도 한 덩이죠? 덩어리 덩어리에 지금 A가 곱해져 있죠? 양변 A로 나눠버리세요. 원가, 금액이기, 가격이기 때문에 절대 음수될 수 없죠? 부등호 방향에도 영향을 주지 않아. 오케이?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좀 수월하게 풀기 위해서 여기 약분해서 영 하나 지울게요. 오케이? 그럼 양변에 뭐 곱할까요? 천 곱합시다. 왜? 좌변에 백 곱하기 십 하면 천이니까, 그치? 우선은 너저분한 걸 좀 정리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양변에 천 곱하시면, 자, 여기다 천 곱하면 얘네 둘이 사라지는 현상이 생기고 칠을 백 더하기 x한테 분배하면 되겠죠? 그래서 칠백 더하기 칠 엑스 이렇게 될 것이고, 우변에 천 곱하시면 십이 남겠다, 그치? 약분해서 얘가 십이 남으니까 이 십을 여기다 분배하시면, 아이 뭐야, 뭐 백 더하기 오는 백오니까 거기다 십 곱하시면 천오십, 그죠? 그래서 이거 풀어시, 풀어내시면 x가 몇 이상 이렇게 나와요. 그럼 걔는 이제 그게 답이겠지, 그치? 음, 뭐 오십 퍼센트 나온대요. 네, 그게 답이겠죠. 그 다음에 삼 번. 뭐 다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문제네요. 자, 어느 도시의 버스 요금이 거리에 상관없이 일 인당 천백 원이에요. 버스는 천백 원이고요.
무슨 내용인지 우선 봅시다. 택시는 이제 버스는 천백 원, 택시 요금을 이렇게 알려주는 거 보니까 지금 버스를 탈지 택시를 탈지 지금 고민하는 것 같아요. 버스가 싸게 먹힐 것이냐. 우리도 이제 그럴 때 있죠. 여러분들은 잘 없겠네. 이제 뭐 여러분들도 급하게 어디 갈 때 이제 그럴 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른들은 그런 고민을 자주 하거든요. 요즘 택시비가 많이 비싸가지고 예전에도 그랬어. 버스를 만약에 타는데 네 명이 탈 것 같으면 그냥 같은 곳에 갈 때 네 명이 타게 될 것 같으면 택시를 타는 게 훨씬 낫죠. 버스 요금을 네 명이 다 타는 것, 다 내고 타는 것보다 이제 멀지 않다면 택시를 그냥 타는 게 이제 그럼 택시 요금만 이제 내면 되니까 일괄적으로 이제 그럴 때가 있어서 이제 계산을 하는 거야. 이제 이 사람도 계산을 하는 거지. 자, 택시 요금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된대요. 이렇게 이렇게 추가가 되겠지. 여러분들 택시 타봤잖아, 그치? 어느 정도 갈 때까지는 이제 돈이 그, 그 미터기라고 그러나? 돈이 안 올라가다가 어느 이상 가면 돈이 막 이렇게 뚝뚝뚝 막 숫자가 이제 막 올라가면서 이제 돈이 막 뚝뚝뚝 올라가요. 그렇게 되는데 성준이를 포함한 친구 네 명이 버스 또는 택시를 탈 건데 네 명이에요, 네 명. 몇 킬로미터 미만에 가는 경우 택시를 타는 것이 유리하냐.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이제 택시비는 많이 나올 테니까 이제 버스는 그냥 거리 상관없이 천백 원이래. 어이, 좋아. 자, 그래서 택시를 어떻게 얼만큼 갈 때까지가 택시가 유리한지 이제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금을 계산하면 되겠죠? 자, 어쨌든 버스 요금은 천백 원이고 네 명이 가니까 버스 요금이 사천사백 원이야, 그치? 왜 택시가 이거보다 싸면 되는 거 아니야? 유리하다는 건 택시가 더 싸면 돼, 그치? 그죠? 단 택시는 네 명이 한 대 이런 띨빵한 짓 하진 않, 한, 한 명이 택시 한 대씩 막 타고 이러진 않겠죠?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택시비를 이제 계산을 할 거예요. 지금 문제는 뭐냐면 X 킬로미터를 가겠다는 거잖아, 그치? 몇 킬로미터 미만에 갈 거야 라고 했으니까 X 킬로미터를 갔을 때 우선은 기본 요금이 삼천 원이죠? 삼천 원 내고 추가 요금이 천사백 원보다 싸야겠네, 그치? 그래서 추가 요금은 얼마가 되느냐? 내가 X 킬로미터를 간다 했을 때, 어, 그 후 이백 미터당 천 원이라고 했죠? 자, 이백 미터당, 이백 미터당 백 원. 미쳤어, 선생님 잘 안 보여. 자, 이백 미터당 백 원이면 X가 킬로미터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센스 있게 일 킬로미터당 얼마인지 구해 놓으셔야겠지. 일 킬로미터는 이백 미터의 다섯 배니까 아, 일 킬로미터당 갔을 때마다 오백 원이 추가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백 원 추가 요금을 낼 건데 이거는 X 킬로미터를 다 내면 안 되겠죠. 맞아요? 왜? 일 점 오 킬로미터까지는 추가가 안 되니까. 그래서 총 X 킬로미터 간다 치면은 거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빼고 제외하고 나머지를 이제 킬로미터당 오백 원씩 내면 되시는 거예요. 오케이? 삼 번은 요거에서 요거 푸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사 번.
우선 길어, 그지? 아우, 우선 기네요. 자, 성윤이는 오전 일곱 시 십오 분에 집을 나와서 등교 시간이 여덟 시인 학교를 향해 이제 시속 사 킬로미터를 걸었어요. 그대로 가면 넉넉하게 등교 시간 전에 도착할 수 있는데 애들 또 이제 뭘 두고 왔지, 그치? 집과 학교 사이의 거리를 삼분의 이나 갔어요. 그랬는데 준비물을 놓고 와서 다시 더 이제 뛰어가야지, 그치? 다시 시속 오 킬로미터로 집에 되돌아갔, 갔대요. 되돌아갔다가 학교를 갔더니 이거 대단해. 지각을 하지 않았대요. 네, 지각하지 않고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어, 집과 학교는 집으로부터 몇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지 구하시고, 이내는 이하인 거 아시죠? 음. 집으로 갔을 때는 머문 시간 이제 없이 그냥 튀어나와야 돼. 자, 그럼 계산하시면 되세요. 어쨌든 <clears throat> 자, 등교 시간이 여덟 시라 그랬고 내가 출발을 우선은 일곱 시 십오 분에 했기 때문에 우선 시간은 얼마만큼의 여유가 있느냐? 사십오 분. 이 사십오 분 동안에 그냥 슬슬 걸어가다가 기억나서 집으로 뛰어와가지고 다시 학교까지 전력 질주. 이제 그게 이제 사십오 분 안에 다 이제 해결이 돼야 돼요. 겁나 빨리 나왔는데, 그치? 뭘 두고 와가지고. 자, 그럼 이 친구가 모든 걸린 시간이 사십오 분 이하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 계산을 하실 거예요. 계산을 하실 건데 지금 보시면 속력이 다 시속으로 나와서 시속 몇 킬로미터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 시간을 분으로 잡으시면 안 되고 시간으로 잡아야겠죠. 그쵸? 분으로 잡으면 안 되고 시간으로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사십오 분 이하에만 왔다 갔다 하시면 되니까 그럼 차근차근히 하시면 돼. 자, 첫 번, 우리가 지금 또 모르는 건 그리고 이제 거리. 거리가 이제 엑스 킬로미터인 거고. 자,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은 우선 삼분의 이만큼 갔는데 이제 그때는 속력이 시속 사였어요. 그쵸? 그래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잖아요. 그래서 사분의 얼만큼 갔느냐? 전체 거리의 삼분의 이만큼 갔어요. 맞죠? 그러고 나서 집에 다시 갔잖아. 집에 다시 갈 때는 걸린 시간이 속력이 오였으니까 오분의 삼분의 이 엑스겠네. 그치? 그리고 다시 집에서부터 학교까지 간 거죠. 시속 오로, 그치? 그 오분의 거리가 x 이렇게 되는 거지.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얘 약분하시면 사분의 삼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선 양변에 사와 오를 없애기 위해서 이십을 곱합시다. 이십을 곱하시면은 여기 오 남죠. 그죠? 그래서 삼분의 십 엑스 더하기 얘는 사 남죠? 삼분의 팔 엑스 더하기 사 엑스는 십오. 자, 얘는 양변 뭐 곱하면 돼? 네. 번번수 나왔지만 이렇게 차근차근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삼 곱하시면 십 엑스 더하기 팔 엑스니까 십팔 엑스 더하기 십이 엑스는 사십오 이하 해서 이거 풀면 되겠다. 그치? <clears throat> 이거 푸시면 되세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그쵸?
<clears throat> 자, 오 번 볼게요. 저 밑에 이상한 그림이 막. 자, 금반지는요, 여러분들 그 반지나 귀걸이나 이제 목걸이 같은 거 차고 다니시잖아요. 처음 하실 거야, 이거 처음 보시면. 자, 금반지는요, 우선은 가끔씩 이제 티비에서 되게 뭐 이렇게 건달들 나, 건, 건달? 이렇게 조폭? 깡패? 뭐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나오면은 막 이렇게 팔이, 손이랑 손목이랑 이제 목에다가 막 되게 굵은 막 그 금색 목걸이 하고 있잖아, 그치? 그런 금들은 이제 가짜를 거의 안 하세요. 그러면 이제 거의 뭐 순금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순금? 순수한 금이다. 뭐 이제 이런 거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하고 다니는 금은 여러분들 그런 목걸이 하고 다니면 촌, 어우, 무서워. 아무튼 여러분들이 하고 다니는 거는 이제 그런 우리가 이제 쉽게 차고 다니는 목걸이들은 완전 막 백 퍼센트 금으로만 돼 있는 이런 목걸이는 잘 없어요. 그래서 보세요. 금반지는 금과 다른 금속을 합금해서 만들어야 돼. 그래야 좀 예뻐요. 그래서 합금, 그런 거 이제 합금이라 그래요. 합해서 만들어서. 합금 속 금의 비율, 전체 중에서 금의 비율, 금이 얼만큼 들어있냐 이걸 고려했을 때 이십사 케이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럼 얘는 거의 순금이죠? 이십사 케이는 거의 순금이라 그래요. 그냥 이십사 케이는 순금이야. 그래서 십팔 케이는 그러니까 금이 전체 칠십오 퍼센트, 십사 케이는 오십팔 점 오 퍼센트. 예, 뭐 십사 케이를 많이들 하시는데 음, 생각보다 적게 들어가죠. 금이 오십팔 점 오 퍼센트. 자, 민선이가요 십사 케이 금반지 오십 그램을 녹였대요. 오십 그램 녹인 후 금을 제외한 다른 금속을 좀 이렇게 빼내가지고 십팔 케이 이상을 만들고 싶다는 거야. 금이 이제 금이 좀 많게끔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을 더 넣어서가 아니고 원래 있는 금반지, 그러니까 금반지가 이렇게 뚱뚱했으면 쉽게 설명하면 얘를 좀, 좀 얇게 하더라도 너무 단순한 거 선생님 설명이 십사 케이를 십팔 케이로 바꾸고 싶다는 거지. 함유량을 바꾸고 싶다는 거야. 이해되세요? 네. 뭐 안 돼도 어쩔 수 없어. 자, 그래서 이때 제거해야 되는 금속의 무게가 몇 그램이냐. 그 제거해야 되는 금속의 무게를 안 보인다. 제거해야 되는 금속의 무게를 엑스 그램이라고 하자 하는 거지. 그럼 우선은 금은 가만히 있잖아. 그지? 금은 가만히 있으니까 원래 금이 몇 그램이야? 전체 오십 그램을 녹이니까 오십 그램 중에서 지금 십사 케이였으니까 오십팔 점 오 퍼센트거든요.
이게 이제 금양인 거죠. 금양, 뭐, 금양, 그죠? 금의 양이에요. 근데 어, 십팔 케이 이상을 만들고 싶다 그랬으니까 요, 요, 여기, 요쪽에서 이제 반지가 여기 있는 거예요. 반지에서 그 비율이, 비율이, 요게 이제 금 덩어리잖아. 그치? 그죠? 비율이 어쨌든 간에 이 금 덩어리가 요, 요 반지 전체 비율에서 칠십오 퍼센트보다 이상 돼야겠죠. 근데 내가 이렇게 말을 더듬니? 네. 금 얘기가 나서 좋아한가 봐요. 자, 다시. 요게 반지가 있어요. 이 반지의 금 함유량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돼야, 그죠? 그래야 이제 십팔 케이 이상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금덩어리잖아. 이 금의 양이 십팔 케이 이상의 양이 나와야 된다고. 오케이? 그럼 십팔 케이 이상의 양이 나오려면은 전체 이제 그 반지 무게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되잖아. 그치? 그럼 반지 무게가 어떻게 되냐면은 원래 오십 그램이었는데 지금 다른 애들이 제거할 거니까 줄어들 거 아니야. 그치? 그쵸? 여기에서 이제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그쵸? 그거에 칠십오 퍼센트, 그죠? 그거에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된다고. 이게 전체 반지 무게고요. 반지 무게에서, 무게가 아니고 반지에서 비중이, 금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 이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좀 생소한 내용이라서 좀 설명이 참 껄쩍지근하네요. 어쨌든 그래서 이걸 이제 풀면 돼요. 음, 선생님 고향은 서울이에요. 예, 풀면 되세요. 오케이? 자, 이상한 문제가 하나 남았네요. 오늘의 라스트. 자, 육 번 보세요. 얘는 자, 자, 우선은 얘는요. 이제 문제가 길어. 문제가 긴데 선생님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어, 구멍을 막 뚫었어요. 여러분들 구멍을 뚫으면, 그러니까 지금 겉넓이 문제거든요. 겉넓이 문제인데, 이제 밑면에서 구멍이 뚫리면 원래 원, 구멍이 없는 원보다 그 넓이가 줄겠죠. 구멍이 뚫히니까, 그치? 근데 옆면 넓이는 이제 문제, 변화가 없는데, 이제 이 구멍이 뚫리잖아요? 구멍이 뚫리면 이 안에 지금 요, 요, 여기 있죠? 요 안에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뚫릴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러면 겉넓이라고 하는 거는 물감을 가지고서 굉장히 세밀한 물감이에요. 얇은, 아니, 붓. 얇은 붓을 이용해서 색칠이 다 되면 색칠되는 부분을 다 겉넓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 구멍에서 이 안쪽이 색칠이 될 거란 말이지, 그치? 그래서 그 색칠되는 부분을 다 겉넓이로 포함시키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구멍을 뚫으면 이제 이 속 안에 있는 옆면 넓이를 더 하셔야 되는데, 겉넓이를 구해라 라고 하면 더 하셔야 되는데, 이 문제가 지금 뭐냐면 이제 구멍을 뚫었을 때 처음 원기둥 겉넓이에 이제 일 점 오 배 이상이 되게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구멍을 뚫리면 밑넓이는 준다 그랬죠. 밑넓이는 줄어드는데 거기에 추가되는 옆넓이들이 어떻게 돼야 돼? 그 아이들이 더 커, 더 많아져, 줄어드는 것보다 더 많아져서 일 점 오 배 이상이 돼야 된다. 뭐 이런 말이에요. <laughs> 이해를 좀 하세요. 자, 그래서 우선은 일 점 오 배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원래 겉넓이 구해야 되잖아. 그치? 자, 원래 겉넓이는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니까 밑넓이는 반지름이 지금 십팔이잖아. 그치? 자, 원넓이는 제곱파이예요. 반지름 제곱파이. 그래서 십팔 제곱파이고 그게 이제 밑넓이고요. 곱하기 이 해야겠죠. 밑면이 원래 두 개니까. 그치? 거기에다가 더하기 옆넓이 하실 거예요. 옆넓이는 전개도 넓이, 여러분들 이 정도는 괜찮죠? 전개도는 옆면의 넓이니까, 옆면 넓이가 전개도 넓이니까, 자, 옆면 넓이는 지금 가로가 원주고 세로가 높이죠? 그래서 원주는 지름 파이라서 삼십육 파이 곱하기 오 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옆넓이가 되고, 요거에 일 점 오 배 이상이 된다니까 이제 그 구멍 뚫린 애, 구멍 뚫린 애가 이 원래 넓이의 일 점 오 배 이상이라는 거죠. 구멍이 뚫리고 나서, 그쵸? 그렇게 된다는 거고, 그래서 구멍 뚫었을 때 넓이를 생각을 하시는데, 구멍 뚫었을 때 넓이는, 자, 우선은 밑넓이 같은 경우는 원래 넓이에서 구멍 개수만큼 빼야겠죠? 맞아요? 그럼 원래 넓이가 십팔 제곱 파이였잖아, 그치? 거기에서 작은 구멍들을 빼실 건데, 작은 구멍이 지금 지름이 이라서 반지름이 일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반지름이 일이면 제곱해도 일이죠. 그래서 구멍 한 개의 원넓이가 파이고, 그런 걸 x개, 구멍을 x개만큼 뚫을 거니까 x파이가 되겠죠. 그쵸? x파이가 될 거고요. 그게 이제 구멍의 원넓이들이고, 그러면 한 밑면 넓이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런 밑면이 두 개 있고 더하기 옆넓이 할 거예요. 원래 옆넓이는 이제 바깥쪽의 옆넓이는 삼십육 파이 곱하기 오랑 똑같고, 여기다가 이제 작은 구멍들 있죠? 요 옆넓이 구하실 건데, 작은 구멍의 옆넓이 같은 경우도 높이는 오고, 그 다음에 요 가로 길이가 밑면의 그 원주겠죠? 그래서 원주는 지름 파이니까 이 파이. 그래서 이 파이 곱하기 오 한 개 옆넓이고, 그럼 간단히 십 파이니까 그런 옆면이 또 x개 생기겠죠? 그래서 십 엑스 파이 이렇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이제 옆넓이, 이게 밑넓이, 밑면이 두 개니까. 그래서 요 아이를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식이 좀 복잡하긴 하지만 요 아이를 정리합시다. 요 아이를 정리를 하시고 이거를 풀어내는 뭐 쉬운, 쉬운 방법은 따로 있겠니? 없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고 선생님이 가끔 계산을 다 하면서 좀, 좀 양변이 똑같은 거지 나눠가면서 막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그걸 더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걸 한번 풀어보시고 알겠죠? 잘 안 되시면 그 질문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